오늘도 이곳에 성령님께서 오셔서 예배하는 우리 모두의 마음을 어루만져 주시고, 또한 우리가 오늘도 주의 말씀을 들을 수 있는 길을 열어주시고 하나님을 볼 수 있는 눈을 열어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이렇게 화이트 크리스마스가 됐어요. 그죠? 아마 제 기억으로 굉장히 오랜만에 함박눈을 맞으면서 이렇게 성탄을 맞이하는 것 같아요. 마음이 더 풍성해지고 우리 모두가 다 어린 동심으로 들어가서 우리 이 땅에 오신 예수님, 우리 모두가 함께 찬양하며 영광 돌리는 귀한 시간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리고 이 시간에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의 모든 마음을 어루만져 주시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우리가 이렇게 기쁜 성탄을 맞았는데 이 기쁜 성탄이 모두에게 성탄은 아닙니다. 기쁨은 아닙니다. 이 성탄 때문에 기뻐하며 즐거워하는 이들이 있고 하나님의 은혜를 크게 받는 사람들이 있고 동일한 성탄을 맞으면서 굉장히 불행한 사람들도 있습니다. 여러분, 누가 이 성탄을 맞으면서 기뻐하며 즐거워했습니까? 오늘 이 예수님을 육신으로 낳았던 마리아는 엄청 하나님의 은혜를 받고 행복한 사람이요. 오늘 말씀 26절에도 은혜를 받은 자여 평안할지어다. 하나님의 은혜가 너에게 임할지어다. 아멘. 조금 더 내려가면 41절 41절 보면 엘리사벳이라는 사람이 나옵니다. 엘리사벳이 마리아가 문안함을 들으매 아이가 복중에서 뛰노는지라. 엘리사벳이 성령이 충만함을 받아 큰 소리로 불러 이르되 여자 중에 네가 복이 있으며 네 태중에 아이도 복이 있도다 하니라. 지금 이 엘리사벳이 마리아를 보고 마리아가 성령으로 잉태된 그 아이를 보고 성령께서 그걸 알게 하셔서 모두가 기뻐했다는 거예요. 그 아이도 태중에 아이도 기뻐 뛰놀고 어머니도 기뻐하고 오늘 우리가 성탄을 맞이해서 기뻐하는 이런 기쁨이 그들에게 있었던 거예요. 더 내려가면 누가복음 2장에 보게 되면 25절부터 32절까지 보게 되면 예루살렘에 시몬이란 사람이 있으니 이 시몬이란 사람이 나이가 굉장히 많은 사람입니다. 이 사람은 의롭고 경건하여 이스라엘의 위로를 기다리는 자라 그랬어요. 의롭고 경건한 것이 뭐냐? 이스라엘을 위로를 기다리는 자라 그랬어요. 여기서는 이스라엘의 위로가 뭡니까? 메시아 구원자요.
성령이 그 위에 계시더라. 우리가 예수를 기다리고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하고 기다리면 성령이 우리 위에 머무르는 겁니다. 그가 그리스도를 보기 전에는 죽지 아니하리라는 성령의 지시를 받았더니 성령의 감동으로 성전에 들어가매 마침 부모가 율법의 관계대로 행하고자 하여 그 아기 예수를 데리고 오는지라. 시므온이 아기를 안고 하나님을 찬송하여 이르되 주재여 이제는 말씀대로 종을 편안히 놓아주시는도다. 내 눈이 주의 구원을 보았사오니 이는 만민 앞에 예비하신 것이요 이방을 비추는 빛이요 주의 백성 이스라엘의 영광이니이다. 아멘. 시므온에게 주의 성령이 임재하셔서 시므온이 아기 예수 탄생을 보고 너무 기뻐하는 거예요. 내가 이제 뭐 했다고요? 내 눈이 주의 구원을 보았사오니. 이 메시아의 아기 탄생이 구원주잖아요. 오직 이분만이 구원자잖아요. 내가 이 구원을 보았사오니 너무 기쁘다는 거예요. 오늘 여러분 예배하는 가운데 이 땅에 오신 이 예수님을 만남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구원이 우리가 다 이루게 하시고 우리가 오늘 이 예수님을 영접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기쁨이 충만하기를 소망합니다. 반면에 이 예수님의 탄생 때문에 불행한 자들도 있어요. 누구요? 대표적인 사람이 헤롯 임금이에요. 메시아가 오신다는 말을 듣고 알면서도, 그죠? 자기도 경배하겠다는 거예요. 오늘 우리가 경배하러 왔잖아요. 그런데 그 안에 예수님을 경배하려고 그런 게 아니고 그가 왕이라고 말하니까 자기 자리가 위태로우니까 그걸 죽이려고 했던 이 헤롯 임금, 불행한 사람 아니에요. 우리가 사도신경으로 고백할 때마다 뭐라 해요? 빌라도라는 이름을 들잖아요. 이 빌라도 예수님이 오시면 이게 참 불행한 사람이잖아요. 이뿐만 아니라 어떤 사람들이요? 서기관들, 대제사장들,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으라고 소리지고 이런 사람들 아니에요. 자기도 모르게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힐 때 창으로 옆구리를 찔렀던 로마 병정, 이런 사람들, 이들이 얼마나 불행했겠어요, 그죠? 여러분, 예수님의 탄생에서 가장 기뻐했던 사람, 가장 행복한 사람은 마리아와 저와 여러분입니다. 왜요? 하나님의 은혜가 크게 임한 사람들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고대 헬라인들은 이 은혜라는 말과 매력이라는 말을 같이 썼어요. 카리스 은혜라는 말이 다른 말로 하면 매력이라는 말도 있고 상쾌하게 되다는 말도 있어요. 왜 그렇게 썼습니까? 그 이유는 은혜만큼 매력적이고 은혜만큼 상쾌한 것이 없기 때문에 그래요. 오늘 우리가 예배하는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면요, 매력적이 되는 거예요. 바울 사도가 잘생겨서 매력적입니까? 안 그렇잖아요, 그죠? 여러분, 최근영 목사가 너무 잘생겨서 매력적입니까? 아니잖아, 그죠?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면요, 매력적이고 상쾌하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이 은혜 받으면 오늘이 정말 상쾌한 날이 되는 거예요. 아멘. 누가 교회에 나와 자자손손 하나님 앞에 축복을 받습니까? 은혜를 사모하는 자요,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는 자요. 그 은혜를 기다리기 때문에 성령이 우리 가운데 머물러 있는 자, 이런 자들이 대대손손 하나님의 축복을 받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는 우리 모두에게 언제나 부족함이 없습니다. 아멘. 바울 사도는 원래 예수님을 핍박하는 자였어요. 박해하는 자였어요. 대적하는 자였어요. 그래서 그가 여전히 예수님을 박해하려고 다메섹으로 올라가다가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게 된 겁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이 그를 찾아와셔서 뭐라 그래요? 사울아, 사울아, 네가 어찌 나를 핍박하느냐, 박해하느냐? 이 말을 들은 사울이 뭐라 그럽니까? 아니, 당신은 누굽니까? 당신은 누군데 나보고 그렇게 했냐? 나는 네가 핍박하는 예수라. 여전히 핍박할 때에 하나님께서 그를 만나주시고 그에게 은혜 베풀어 주셨잖아요. 그래서 고린도 후서 12장에 보게 되면 그가 얼마나 많은 은혜를 받았는지요. 주의 환상과 계시를 본 거예요. 환상 가운데 하나님을 만나기도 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알게도 해주셨고, 그리고 그가 3000층까지 올라가서 하나님 말씀을 직접 들었는데 우리에게는 이걸 다 말할 수 없다는 거예요. 왜? 말을 해도 우리가 깨닫지 못하니까, 알지 못하니까.
근데 엄청난 은혜 받은 것이 바울 사도예요. 그래서 12장 7절에서 9절 이렇게 고백합니다. 여러 계시를 받은 것이 지극히 크므로 너무 자만하지 않게 하시려고 내 육체의 가시 곧 사탄의 가시를 주셨으니 이는 나를 쳐서 너무 자만하지 않게 하려 하심이라. 이것이 내게서 떠나가기를 내가 주께 세 번 간구했더니 나에게 이르시기를 내 은혜가 네게 족하도다. 아멘. 내 은혜가 네게 족하도다. 우리 주님은 우리 모두에게 족한 은혜를 주시는 분이십니다. 우리가 언제나 하나님의 은혜를 족한 줄 알고 감사하고 찬양하는 귀한 성탄이 되길 축복합니다. 은혜를 족하지 않게 여기면요, 어때요? 늘 원망과 불평과 미움이 떠나지 않습니다. 여러분, 우리 가운데 잘났으면 잘난 사람이 얼마나 잘났겠어요, 그렇죠? 어떻게 우리 그 의를 하나님 앞에 드러낼 사람이 어디 있겠습니까? 그러기에 은혜를 소중하게 여기고 은혜를 참 감사하는 이들은 하나님께서 누구든 사용하시고 써주세요. 예수님의 족보에 보게 되면 누가 나와요? 그 당시 족보에는 여성의 이름은 기록하지도 않았는데 기생 라합의 이름이 나옵니다. 왜요? 바울 사도처럼 그가 하나님의 은혜를 크게 입었기 때문에. 바울 사도가 뭔 선한 일을 잘하는 일을 해서 하나님의 은혜를 입은 게 아니에요. 주님을 만나면서 하나님의 은혜를 입어서 이렇게 되었고, 또한 이방인 룻도 어떻게 했어요? 예수님의 족보에 기록되었는데, 오늘 성탄을 맞이해서 이 자리에 나온 여러분이 하나님의 은혜가 크게 임하여서 하나님의 귀한 일꾼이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은혜는요, 넘치는 은혜며 거저주시는 은혜예요. 아멘. 오늘 우리가 이 하나님의 은혜를 늘 감사합시다. 저는 예전에 있었던 일인데 지금도 이게 너무 내 안에 생생하고 기억에 남는 것이 있는데, 아마 그분이 지금도 살아계시는지 모르겠어요. 송명희 씨라고 1급 지체 장애인이 있어요. 제가 신학교 다닐 때 그분을 초청해서 우리 학교에서 다 이렇게 간증을 들었는데, 우리는 그분이 말을 하면 무슨 말인지 절대 알아들을 수가 없어요. 왜? 1급 지체 장애인이라서 입도 우리가 볼 땐 다 이렇게 돌아가고 손도 돌아가서 뭔 말을 표현하는지 알 수가 없어. 그래서 그의 어머니가 그 앞에 나와서 그분이 말을 하면 그분이 통역을 해줘야 돼. 어머니가 이분이 말하면 이 말이다. 그런데 그때 저희가 얼마나 제가 큰 감동이 넘쳤는가 하면, 뭐 때문에? 그분이 쓴 시 중에 공평하신 하나님, 아니, 1급 장애인이요. 걸을 수도 없어요. 휠체어를 타고 그가 말하면 우리가 알아듣지도 못해. 글씨도 못 써. 그 어머니가 함께 동행하면서 그가 말하면 그 해석을 해주는데 이분이 공평하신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우리 같으면 그럴 수 있을까? 그래서 그분이 그 공평하신 하나님이 된 거 있잖아요. 그죠? 나 남이 가진 것 없으나, 나 남이 보는 것 보지 못하나, 뭐 다 내가 이 내용을 기억하지 못하면 그런 거예요. 그죠? 나 남이 볼 수 없는 것 보았고 남이 들을 수 없는 것 들었다. 이 말이 무슨 말이요? 건강하고 마음대로 달려가고 막 뛰지만 하나님을 볼 수 없는 사람들. 그런데 나는 뛰지 못하고 누워있지만 하나님을 보기 때문에. 아멘. 소리도 들을 수 없지만 이런 가운데, 잠잠한 가운데 하나님의 음성을 듣기 때문에 공평하신 하나님을 찬양하는 거예요. 오늘 우리에게 하나님의 은혜가 족한 줄을 우리가 믿고 감사하기를 축복합니다. 두 번째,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면 어떠십니까? 평안하게 됩니다. 28절 보면 은혜를 받은 자여 평안할지어다. 아멘. 평안은 우리 것이 아니에요. 평안이 내 마음대로 되는 거 아닙니다. 평안은 위에서부터 내려오는 거예요. 하나님이 주시는 거예요. 요한복음 14장 27절에 보면 평안을 너에게 끼쳐노니 곧 나의 평안을 너에게 주노라. 아멘. 이 평안을 우리가 권력으로 얻을 수 있는 게 아닙니다. 물질로 돈을 주고 사는 것이 평안이 아닙니다. 제가 며칠 전에요, 얼마 전에 요 위에 있는 엘토브 카페를 갔어요. 우리 이순성 권사님 아드님이 하시는 그 카페, 거길 갔는데 아주 6명의 여성, 중년 여성이 왔는데요. 얼마나 우아하게 생겼고 얼굴이 그냥 뽀해가지고, <laughs> 얼굴이 잘생긴 사람은 까만 옷 입으면 더 잘생겨 보여, 그죠? 까만 옷을 입고 거기다 또 겉에다가 이렇게 그물 이만한 걸 가지고 주렁주렁 달았는데, 야, 그게 그냥 눈에 팍 들어오는데, 이게 6분이 앉아가지고 아마 꽤 돈도 있고 꽤 위에 자리도 있고 이런 분들인가 봐. 근데 그분들이 하는데 내 옆에 앉아있는데 뭐 나랑 전혀 상관없으니까 그분이 그렇게 하는 거. 그 자기끼리 얘기하면서 그 이제 친구인가 봐. 야, 이년아. <laughs> 돈이 많으면 뭐 해냐? 권력 있으면 뭐 해냐? 마음이 평안해야지. 안 그래? 맞아. 이 사람들은 예수님을 말지 못하지만 그건 알고 있더라고. 그래서 내가 옆에서 혼자 마시다 끄떡끄떡. 그렇지. 돈이 많으면 뭐해? 권력 있으면 뭐해? 마음이 평안하지 아무것도 아니지. 아멘. 30절에도 천사가 이르되 무서워 말라, 내가 하나님의 은혜를 입었느니라. 여러분, 이 말이 언제 주어졌어요? 그 당시에 마리아의 상황이 어떻습니까? 약혼을 하고, 그러니까 정혼을 하고 아직 결혼하기 전에 법적으로는 다 부부관계가 맞습니다. 그런데 결혼을 해야 같이 잠을 잘 수 있는데 아직 잠을 자기 전인데 잉태됐다는 거예요. 성령으로 잉태됐다는 거예요. 얼마나 불안하고 얼마나 고민되겠어요, 그죠? 이걸 누구한테 말을 하면 믿어줄까요? 여러분 지금 믿어요, 여러분? 네? 나 남자 안 잤는데 나 지금 임신했다? 그러면 뭐라 옆에 사람이, 이야 그러냐 너 진짜? 어디 그런 일이냐? 그게 아니잖아요, 그죠? 미친년 그럴 거 아니요? 지금 마리아가 이런 상태예요. 자기 말을 하면 누가 이해해 줄 것도 아니고 돌에 맞아 죽을 이런 판인데 얼마나 혼자 두렵고 힘들겠어요, 그죠? 그 남편 요셉도 그랬다는 거 아니에요. 이걸 듣고서는 어떻게 했대? 가만히 끊고 자요. 어려운 사람은 가만히 끊고 자요. 둘 다 얼마나 고민이 되겠냐고. 남편은 남편대로 참 이 여자가 진짜 진짜 착할 줄 알았던데 임신이 됐다고 말을 하니 이게 얼마나 이게 불안하고 이게 힘들고. 그 밤에 꿈에 현몽하여 요셉에게 나타나서, 야, 네 아내 두려우기를 두려워하지 말아라. 그에게 잉태된 것은 성령으로 된 것이니. 그 말이 무슨 말이요? 그에게 잉태된 것은 하나님이 오신다는 거다. 이해가 머리로 안 되니까 근심하고 걱정하는데 그건 하나님이 하신 일이요. 아멘. 이럴 때 우리 주님이 말씀하시는 두려워하지 말라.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는요 영원히 없어지는 게 아니에요. 아멘. 성탄을 맞는 우리 모두에게 어떠한 상황 가운데서도 하나님께서 이 시간 우리에게 평안 주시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면요 또 기적이 우리 가운데 임하는 거예요. 36절에 보게 되면 보라 네 친척 엘리사벳도 늙어서 아들을 배었느니라. 본래 임신하지 못한다고 알려진 이가 이미 6달이 되었느니라 그랬어요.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는요 불가능을 가능케 하는 것이 하나님의 은혜예요.
아멘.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면 안 되던 것이 되게 하고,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면 기적이 일어나는 거예요. 영원히 죽을 수밖에 없었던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영원한 삶을 우리가 얻은 거 아니에요? 병고침을 받는 것도 은혜고요, 여러분. 하나님의 은세를 받은 것도 우리가 은혜고, 이 모든 것들이 은혜지만 저는 가장 큰 은혜가 뭐냐? 오늘 저와 여러분이 이 자리에서 이 땅에 오신 주님을 찬양한다는 것, 이분 앞에 영광 돌린다는 것, 이게 여러분 기적 중에 가장 큰 기적이에요. 아멘. 그리고 마지막 네 번째 복이 뭐냐면 영원히 복을 받게 됩니다. 누가복음 1장 48절이면 보라 이제 후로는 만세의 날을 복이 있다 일컬으리로다. 1장 55절에도 끝에 보면 이래요. 우리 조상에게 말씀하신 것과 같이 아브라함 그 자손에게 영원히 하시리로다. 사랑하는 여러분, 복의 가치는 이 복이 얼마나 지속되느냐, 그리고 그 복을 누가 주느냐에 따라서 이게 차원이 달라지는 거예요. 아무리 복을 많이 받아도요, 그게 너무 짧으면 그거 어떻게 할 거예요? 하루살이가 아무리 복을 많이 받아도 하루밖에 못 살아. 이건 허망한 거잖아, 그치? 그래서 하루살이는 내일을 모르는 거예요. 우리에게 주시는 복은 이런 복이 아닙니다. 세상이 주는 복은 짧습니다. 잘 사는 것도 건강도 행복한 것도 잠깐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고 하나님의 은혜, 주시는 복은요, 영원한 거예요. 아멘. 하나님의 은혜는 아무리 넘쳐도 탈이 없어요. 하나님이 주시는 축복은요, 아무리 커도 탈이 없어요. 이것을 깨달은 마리아가 이렇게 말하죠. 이제 후로는 만세의 복이 있다. 내가 지금뿐만 아니라 만세의 복이 있다. 이 땅에 오신 성탄을 우리가 기뻐하며 즐거워하며 이분이 지금도 이 가운데 오셔서 우리를 축복하시고 은혜 준다는 이 사실을 깨닫는 우리가, 여러분 잠깐 여기서 복이 있는 것이나 영원한 복이 우리 가운데 함께 하시는 줄을 믿습니다. 은혜 받지 못하면 순종할 수도 없고 감사할 수도 없어요. 여러분, 은혜를 받아야 매력이 있고 상쾌하게 되고 유쾌하게 되고 행복하게 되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게 되는 거예요.
어제도 예배 드렸는데 오늘 또 나와서 예배 드리면 얼마나 힘들어. 그런데 여러분, 예배는 많이 드릴수록 좋은 거예요. 은혜는 많이 받을수록 축복인 것처럼 예배는 많이 드릴수록 축복이고 은혜. 아멘. 오늘 예배하는 여러분 모두 이외에 주님이 이 땅에 오신 날 마리아가 큰 은혜와 복을 받고 행복했던 것처럼 오늘 예배하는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의 은혜가 여러분과 여러분 가정에 함께 임하시고 모두에게 큰 축복이 임하고 평안하고 행복하시기를 주님의 이름 축복합니다. 살아계신 거룩하신 아버지, 이 땅에 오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영광을 돌립니다. 지금도 살아계셔서 우리와 함께 하심을 감사합니다. 믿고 깨닫고 감사하며 저 앞에 믿음으로 순종한 모든 이들에게 하나님의 은혜가 크게 넘치게 하여 주옵시고 우리의 삶이 매력 있는 삶이요 상쾌한 삶인 줄 믿사오니 하나님 축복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